안녕하세요. 저는 타악기 연주자 김도엽입니다. 네, 저는 대구를 기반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앙상블 이덴티테트라는 타악기 앙상블 팀에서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앙상블뿐만 아니라 솔로 연주자 그리고 오케스트라 연주자로도 활동을 하면서 그 타악기를 활용한 여러 공연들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연주자로 살다 보니까 이제 의뢰 받아서 하는 음악들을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음악보다는 이제 남들이 필요로 하는 음악들을 조금 이렇게 연주하다 보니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해야겠다. 뭔가 나의 정체성을 담은 음악을 하고 싶다. 그렇게 돼서 이 팀을 결성을 해서 정말 저의 색깔이 가득 담긴 그런 음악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팀명을 그렇게 짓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예술활동 준비금을 지원을 받아서 정기연주회를 준비하면서 이제 홍보 예산으로 조금 더 사용을 했고, 그 홍보 예산이 자연스럽게 티켓 판매 실적으로 조금 더 연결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조명이나 영상 촬영 같은 것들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어서 훨씬 전반적으로 공연의 퀄리티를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예술인복지재단과 예술활동준비금 덕분에 정말 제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도 이제 이런 예술가들을 위한 제도가 계속 이어져서 더 많은 예술가들이 좋은 활동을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시각 작업을 하고 있는 박진이라고 합니다. 여행자의 삶을 꿈꾸었지만 <laughs> 20대 때부터 치열하게 현장에서 고민하고 동료 예술가들과 현장 작업을 해왔었기 때문에 제주 와서도 그 세포들이 죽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전히 현장 활동을 하고 있고, 사삼미술제 근 10년째 함께 하면서 그 정신들이 미래 세대에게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동료들과 함께 성찰하고 또 미술제로 풀어나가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주 여민을 통해서 이게 여성의 삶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계층들의 어떤 평등한 삶을 꿈꾸는 라운드 테이블도 계속 진행하면서 또 함께 작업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조각이 전공인데 이러저러한 사연 때문에 즐겨 하던 나무 작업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왔고, 지금 제 몸 상태에 맞는 재료를 찾기까지 한 10년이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천을 닮은 물질 혹은 재료를 좀 찾게 되었고, 그 재료가 동망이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laughs> 코로나 이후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구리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기 시작했죠.
그래서 재료비 감당이 좀 힘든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창작활동을 지속하다 보니까 여하튼 생활고의 문제도 생겼고, 그래서 용기를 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런데 연락이 와서 통장에 딱 돈이 들어왔는데, 아, 이거 진짜 단비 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날 바로 그 동방 롤을 세로를 다 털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마음 편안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예술이 사회적 자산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 지원받은 만큼 사회와 접촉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큰 부담을 갖지 않고 언제든 실은 나에게 올 수 있는 지원은 받아들이고 이거가 다시 재해석되고 환원돼서 사회와 접촉하는 순환 구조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망설이지 마시고 용기를 내어서 신청하시고 이게 옆에 쌓여있는 재료를 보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한순간 좀 작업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피리, 태평소, 단소, 관악기를 위주로 연주하고 있는 신경환이라고 합니다. 80년대 초부터 연주 생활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40여 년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광주를 대표적인 것이 실은 주먹밥이에요. 저희가 받은 것도 그것과 같은 힘들고 아플 때 주먹밥을 시민들이 싸서 힘을 보탰듯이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이렇게 주먹밥 같은 그런 어떤 큰 힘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리 이것은 소모품이에요. 간대는 오랫동안 많이 쓸 수 있는데 이 리드라고 하는 이 선은 이 소모품이다 보니까 이거 하나에 한 15만 원씩 해요. <laughs> 그러니까 1년에 몇 개가 필요하잖아요. 오랫동안 불면 이게 이제 낡아가지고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 다시 교환을 해야 되고, 그러면 이게 금방 돈 100만 원 되잖아요. 그러니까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저한테는. 춘향전이라는 것을 했어요. 근데 옛날 창극이 아니라 AI로 인공지능이 만들어 가지고 곡을 쓰고 저희들이 편곡을 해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전통음악을 하셨던 분들은 좀 이상하다 하신 분들이 많고, 근데 전통음악을 안 접했던 분들은 신선하고 그냥 좋다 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자꾸 음악을 듣고 공연장에 가고 하는 것이 저희 예술인들이 정말 도와줄 수 있는 크나큰 밑거름이 되는 걸로 생각하니까요. 우리 생소하지만 한 번쯤 들어보시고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또 두 번, 세 번 더 들어보시면은 아, 친숙한 음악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홍당무입니다. 시각디자인과 졸업하고 일러스트레이터 전공하면서 글을 받아서 그림만 그리는 외주 작업을 좀 했었어요. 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제 얘기가 하고 싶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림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술활동 준비금을 두 번을 받았습니다. 2년 전에 한 번, 올해 한 번 이렇게 받았는데, 첫 번째 받았을 때는 제가 그림책 워크샵을 한참 들으러 다닐 때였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듣고 싶은 그림책 워크샵이 새로 생겼는데 그 프로그램이 1년짜리 프로그램이었어요. 근데 비용도 상당했었고, 그러니까 좀 부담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 준비금을 받는 바람에 끝까지 1년을 채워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더미북도 나오고, 제가 올해 계획한 일이 있었어요. 전시회도 있고 창작 그림책을 내는 일도 있었는데, 그 전시하는, 준비하는 돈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새로 만들고 싶은 것들도 좀 있었어요. 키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런 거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됐죠. 준비금을 받으니까 좀 더 과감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26년에는 새로운 책, 그림책이 출판사에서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늘 하던 모임에 그룹전도 할 것 같고, 아직은 확정된 건 그 두 개 정도지만 좀 더 계속 작업을 해서 또 다른 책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림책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영화, 드라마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우 이정연입니다. 배우분들이 지금은 굉장히 나아지긴 했는데 촬영을 해도 그 페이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수입이 너무 불안정한 거죠. 그런데 이제 예술활동 준비금이 들어오고 그거는 이제 정해져 있는 돈이고 내가 평소에 정말 예술 활동을 위해서 쓰고 싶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준비금이 들어오니까 너무 감사했죠. 배우는 기다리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동료들이랑 얘기를 많이 했죠. 우린 정말 기다리고만 있으면 안 된다. 우리도 배우도 만들어야 된다. 계속 내 길을 내가 만들어야 한다. 근데 사실 돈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동료 친한 배우 언니가 받고서는 사실 그것도 본인이 본인을 위해서 쓸 수 있고 본인의 작품을 위해서 쓸 수 있었을 텐데 그거를 기회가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같이 작품을 하나 2022년도에 올렸었거든요. 연극을 올렸어요. 그래서 그 언니를 보고 그때 알게 되었고, 아, 나도 꼭 다른 배우들을 위해서, 다른 예술인들을 위해서 쓰리라라고 <laughs> 그걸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 좋은 기회가 와서 독립영화의 제작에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 독립영화 배우도 출연을 하고 기획, 제작, 어떤 영화를 만들 것인지, 배우 섭외 이런 것까지 다 참여했습니다. <laughs> 독립영화 카츠코의 아웃소싱이라는 영화인데요. 이게 아직 작업을 끝마치지 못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화제에도 많이 도전하고 있지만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어느 채널에서 만날 수 있을지 아니면 솔직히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실패할 수 있는 경험도 정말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거니까 너무 감사하고 <laughs> 그래서 앞으로 나올 영화 그리고 제 활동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문화재단 예술지원실 예술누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은주 주임이라고 합니다. 현재 재단에서 예술인 복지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광주문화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제 예술인 복지에는 크게 세 가지 파트가 있는데요. 이제 예술인 분들 지원해드리는 상담 창구, 그리고 이제 1대1 컨설팅 도와드리고 있는 예술인 상담실, 그리고 역량 강화 교육 지원하고 있는 아카데미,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술활동 준비금 지원 사업은 예술인 분들에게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은 이 준비금 지원 사업이 예술인 분들께는 예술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지원 사업이 오래된 사업이다 보니까 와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이 준비금 지원 사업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알고 오셔요. 아무래도 지원 사업이라는 게 매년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숙지를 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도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에도 이어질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의 이제 업무를 저희 광주문화재단에서 이제 많이 도와드릴 계획인데요. 지역의 예술인분들을 세세하게 도와드리는 것이 이제 저희 지역문화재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광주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인접해 계시는 전남 예술인분들까지도 이제 저희 재단에 방문을 해주신다면은 저희가 지원 사업에 신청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드릴 계획입니다. 예술인 분들께서는 예술활동에만 좀 집중을 하실 수 있도록 이제 행정 서비스는 저희 지역문화재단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세요.